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성공사 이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티웨이 항공을 보실 겁니다. 우리 티웨이 항공 오늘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엄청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 당연히 랭커가 되어 있지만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들. 5,850억입니다. 여러분들 5,850억이에요. 자, 2위와 함께 무려 몇 배 차이? 4배, 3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만큼에 대한 거래대금이 쏠렸다는 건 어떤 것 때문일까요? 바로 고려아연과 바로 FN 가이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이 내용 절대 모르시면 안 됩니다. 지금 고려아연과 FN 가이드와 그 다음에 오늘 우리 같이 잡은 티웨이항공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하면서 10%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마무리했고요. 4% 정도를 여러분들 끌고 가면서 지금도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고 있는데 왜 홀딩을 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고려아연과 FN가이드가 가이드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절대 모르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좀 켰거든요. 오늘 여러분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정말 많은 기관들이 매수를 해줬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먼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첫 번째, 기관이 매수해주고 연기금이 매수해주고 사모펀드가 매수해준다는 건 좀 작전의 냄새가 좀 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티웨이 항공이 뭔데? 여러분 티웨이 항공이 뭐예요? 뭐 당연히 항공입니다. 항공이 뭔데? 맞습니다. 그냥 중국이 개방한다라고 하면 올라가고 인천과 뭐 프랑크푸르트 노선을 신규 취항한다라고 하면 조금 올라가고 뭐 신형 항공기 올라간다 하면 또 올라가고 여러분 실질적으로 뭐 여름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뭐다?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자, 여기서도 힌트가 나올 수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요. 티웨이 항공은요 실질적으로 기관들이 매수할 때 눈치를 챘어야 돼요. 뭐다? 내부적인 호재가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다? 아, 대한민국 안에서 무슨 호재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걸 먼저 눈치채신 분들은 주식을 조금 하신 분들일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티웨이가 왜 올라가지? 궁금증을 하면서 오히려 매수 타점을 잡았을 텐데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여러분들 영상을 클릭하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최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전고점을 뚫어낸 티웨이 항공은요 그 전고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4,500원과 5,000원 사이까지 먼저 1차적인 상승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요. 이 구간 4,500원과 5,000원 선을 뚫게 되면 뭐다? 여기는요. 완전히 열려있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했을 때 첫 번째 고가인 6,500원 선도 뚫 수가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제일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건 정말 많은 물량들이 옆으로 횡보하면서 물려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이 기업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코스피 기업이고 신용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뭐다? 추가적인 상승세가 가장 두드러질 수 있겠고 그게 두드러졌던 게 뭐였어요? 바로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은요, 코스피 1200 종목이에요. 즉 엄청나게 무거운 종목이죠. 50만 원 뭐 이런 종목이 뭐다? 시가총액이요. 지금 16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무려 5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경영권 분쟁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소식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이게 뭐 엄청난 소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려아연 다음 경영권 분쟁의 테마주 티웨이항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고려아연이 여러분들 왜 올라갔죠? 고려아연이 맞습니다. 최근에 어떤 분쟁이 있었죠? 고려아연 누가 매수하려고 했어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영풍문고 모르시는 분들 없죠? 그 영풍과 영풍정밀 뭐 이런 애들이 뭐다? MBK 파트너스와 경영권 분쟁이 걸리면서 고려아연을 누가 흡수할 건데 라고 하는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 공개 매수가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다? 그렇죠. 누가 매수를 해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고려아연은 지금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거다? FN가이드는 올라가다 말았어요. 올라가다 말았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FN가이드는 누가 매수를 진행해줬죠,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화천입니다. 화천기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화천기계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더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기대에 상승하는 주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누구도 아는, 만약에 여러분들 현대차라든가 삼성전자가 우리 티웨이항공을 인수한다라고 하면 오늘 무조건 상한가를 갔을 겁니다. 그게 아니라 대명 소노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무슨 엄청난 호재일까? 살짝 궁금해하신 분들은 매수 버튼이 잘 안 눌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다? 위아래로 출렁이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티웨이항공이. 그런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티웨이 항공과 대명이 붙어버리면요, 이거는 난리가 나죠. 왜냐하면 매출력의 상승에 대해서는 당연히 시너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명 소노 우리 클럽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그룹주가 실질적으로 우리 티웨이 항공을 넘보고 있는 그룹주 중에 한 종목이 어떤 종목이죠? 바로 대명 소노가 아니라 소노 리조트입니다. 여러분들 리조트라고요. 자, 리조트와 함께 항공이 붙습니다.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시장이 개방이 됐을 때 엄청난 상승을 나올 수가 있겠고, 제일 중요한 건 패키지 묶음으로써 여러분들 추가적인 호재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티웨이 항공과 대명에 붙는 거는 엄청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분들이 매수했다라고 해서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빠졌다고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여러분들 뭐다? 티웨이 항공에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걸 기다리면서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오늘 우리 티웨이 항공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께 금일 급등 예상 테마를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맞습니다. 티웨이 항공도 경영권 분쟁이 시작됐고 오늘 이쪽도 급등 예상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초가 예상 급등 종목, 시초가가 뭐예요? 오늘 시장가에 시가에 매수하는 겁니다. 그 단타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빠른 수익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당연히 티웨이 항공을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냥 매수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실질적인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저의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5분 봉상 1차, 2차 매수를 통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4차 매도를 통해서 꼭지점에서, 완전한 꼭지점에서 여러분들과 매도를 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어요. 자, 4차 매도 어디 구간이었죠, 여러분들? 맞습니다. 자, 보세요. 티웨이 항공 3,980원 3차 매도하겠습니다. 10시 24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꼭지점 언제 나왔어요? 10시 20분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5분 봉이니까 다음 봉 언제요? 10시 25분이었어요. 이 봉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하면서 수익 구간 몇 퍼센트? 10% 수익 구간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러분들 티웨이 항공 5분봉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합니다 라고 하면서 추가 상승력이 있는 분명한 이슈이기 때문에 내일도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우리 10월달 네 종목으로만 24.5%라는 수익 구간을 지금 차곡차곡 달성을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티웨이 항공 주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티웨이 항공은요, 추가적인 상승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수급이 아닙니다. 바로 기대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이 재료가 지속적으로 어디서 나올 수 있다? 소노와 추가적으로 다른 기업이 또 나 넘볼 건데, 예를 들면 소노가 아니라 대한항공이라든가 다른 곳에서 나도 참여할 건데 라고 한 소식이 만약에 들어온다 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가 있겠고, 지금 대명과 뭐다 티웨이가 붙었기 때문에 매출 상승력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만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겠고, 아직 코스피 기업인데 시가총액이 고작 8천억인 기업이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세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기업이다. 그러려면 추가적인 상승세에서 우리 엄청난 상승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 그런 기준점이 있어야지만 단타도 여러분들 뭐다? 이렇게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고 수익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이 소통방에서 티웨이항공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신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제가 영상에서만 제 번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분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경영권 분쟁을 하고 있는 우리 티웨이항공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소통방, 제가 책임감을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 참여 도와드릴 거니까요. 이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우리 내일부터 차곡차곡 또 쌓아나가는 그런 재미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티웨이항공 주주 여러분들도 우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티웨이항공 다음 종목으로 10월달 1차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0월달 1차 히든 종목도 1분만 집중하시면요. 여러분들께 최소 15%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종목. 그런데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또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수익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10월달, 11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같이 매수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 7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셀바스 AI 50% 정도 수익 구간 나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8월달 히든 종목 우리 한국BNC였습니다. 한국BNC는 1차, 2차, 3차 매수까지 진행하면서 10% 수익 그리고 15% 수익 내면서 우리 25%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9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GS글로벌, 지금도 잡고 있는 우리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대왕고래 프로젝트 대장주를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1차 매수 이후에 급등, 급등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21% 수익 구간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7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AI 정확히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구간 여러분들 이렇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겠고, 두 번째 8월달 히든 종목 한국BNC 같은 경우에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리면서 어떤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9월달 히든 종목 우리 GS글로벌도 1차 매수 타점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렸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중에서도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28회 투자자산운용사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히든 종목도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같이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8월 5일날 엄청난 소식 속에 서킷 브레이커까지 걸리면서 엄청난 지수 하락이 보여줬습니다. 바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8월 5일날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9월 6일 날 AI 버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엄청난 하락 속에서도 엄청난 매도 속에서도 여러분들 뭐다? 이겨낸 종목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수를 이겨낸 종목들을 무조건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종목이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되고 있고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이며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AI 버블 때문에 누가 나갔다? 외국인들이 나갔는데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 집중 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거기에 어떤 테마가 있냐? 바로 전력과 반도체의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이 종목. AI 때문에 전력난 끊이질 않죠. 그 다음에 AI 하면 반도체 절대 죽을 수가 없습니다. 이 테마의 교집합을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의 수까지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습니다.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폭등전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뭐다? 8월 5일, 9월 6일 날 엄청난 하락폭을 미친 듯한 상승세로 하루 만에 회복한 종목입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삼각수렴의 끝지점을 돌파 후 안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수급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수급을 보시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든든한 매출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출과 테마와 수급이 폭발하고 있는 종목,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종목을 가져가고 싶다. 이 종목 7월달, 8월달, 9월달 이후 10월달 히든 종목이 궁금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만 띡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히든 종목은 어떻게 매수해야 된다? 그렇죠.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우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이유와 매수 타점들 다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도 꼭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계도 지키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 종목들 언제 발굴한다고요? 맞습니다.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 요즘 우리나라 시장 정말 내놓으라는 사람 정말 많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자격 있는 사람들이나 의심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고, 제일 중요한 건 맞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일확천금 번다. 이런 종목으로 확실하게 인생 역전한다. 그런 소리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문자 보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노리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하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겠지만 터무니없이 50%가 올라갑니다. 100% 올라갑니다. 절대 그런 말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갖고 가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소통방 들어오시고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받는다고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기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